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 선하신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골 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제십육 장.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십칠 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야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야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 곧 성전 앞에 있던 놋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서 내려다가 돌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열왕기하 십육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이 열왕기하 십육 장에 보니까 아하스 왕에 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어요. 아하스 왕은 정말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두려워한 나머지 그가 진짜 의지하고 붙들어야 될 대상이 하나님임에도 불구하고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큐티책 우리 첫 번째 타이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두려워할 때. 강대국 앗수르가 이, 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또 그들을 제, 어, 압제할까봐 크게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하냐? 세상이 두려울수록 하나님을 붙들어야 되는데 그 두려움의 대상에 사로잡혀서 이 앗수르 왕에게 의지하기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칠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무슨 말입니까? 나는 왕의 신복이고 왕의 아들이다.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을 꿇어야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여러분 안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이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처럼 여러분에게 두렵고 무섭고 그리고 여러분을 괴롭힐 수 있는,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 쥐고 흔드는 것처럼 보이는 대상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거기에 무릎을 꿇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그런데 이는 어떻게 합니까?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내 정체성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세상의 권력 아래 자기를 내어놓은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될 자가 세상의 왕에게 자신을 내어 맡긴 겁니다. 오늘 큐티책 위에서 해설 네 번째 줄, 우리도 하나님보다 세상의 힘을 더 의지하려 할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면 하나님의 공급을 믿기보다 불의한 방법을 써서 유혹, 쓰려고 하는 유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이 붙드시고 세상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아하스를 통해서 보게 돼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앗수르를 의지했을 때 아주 잠깐 도움을 받았지만 결국 영적인 타락으로 가속화되는 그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큐티책 밑에서 두 번째 줄, 아하스 왕이 앗수르를 의지했을 때 잠깐 도움을 받았지만 결국 유다의 영적 타락을 가속화하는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세상을 의지하는 신앙은 우리를 더욱 깊은 혼란과 타락 속으로 밀어넣을 뿐입니다. 아주 잠깐이에요. 아주 잠깐. 결국 더 큰 고통 가운데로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붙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신앙을 타협하고 자꾸 세속에 물들어가는 그 아하스 왕을 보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어, 앗수르 왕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서 보고, 야, 여기는 이렇구나. 그 세상의 문물들과 세상의 방식들과 세상에 있는 많은 이방과 세속의 영향을 받아서 그것들을 가지고 이스라엘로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해설을 조금 더 볼게요. 아하스 왕은 앗수르 왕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그곳에서 본 이방 신전의 제단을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그대로 들여왔습니다. 그 세속에 있는 것들을 우리 신앙 가운데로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이방 제단으로 바꾸고 하나님이 정하신 예배의 방식을 자기 마음대로 왜곡을 한 거예요. 힘들어도 하나님 말씀 붙들어야 되는데 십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수르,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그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서 제사장에게 주고 이렇게 바꾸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래야지만 앗수르처럼 잘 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자꾸 세속적인 것들을 가져다가 우리 신앙에 적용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옳고 백 퍼센트 옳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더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것을 교회에다 갖고 적용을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적용을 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해야 되는데 내 삶에 있는 것들을 우리 신앙에 적용하려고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바뀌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적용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풀어가시는지를 우리는 경험하는 사람들입니다. 앗수르는 너무나도 안타까웠어요. 어, 큐티책 밑에서 세 번째 줄입니다. 신앙의 원칙을 지키기보다 내게 더 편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상이 요구하는 방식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이 충돌할 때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까요?
결국 신앙의 타협이 더 큰 위협을 가지고 온다는 거죠. 우리 세상의 방식과 하나님의 방식이 충돌할 때 하나님의 방식을, 말씀을 우리 세상에 적용하는 거죠. 세상에 있는 것들을 우리 신앙에 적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생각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나는 위기 속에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키도록 노력해 봅시다. 두 번째입니다. 나는 세상의 방식과 신앙을 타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신앙을 온전히 지키는 결단을 합시다. 말씀으로 생각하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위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위기 속에서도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신앙의 타협을 경계하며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용기를 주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